我，我，
我，我，
你，你，
你，你，
我们，我们，老师，老师，早上，早上，晚上，晚上。
우와, 누나, 단어의 뜻을 아니까요. 이해가 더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잘 모를 땐 단어만 많이 알아도 대충 통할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누나, 중국어는요, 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게요, 꼭 노래하는 것처럼 들려요.
중국어는 참 독특하죠?
네.
그건 우리나라 말이랑 또 한 가지 틀린 게 있기 때문이에요.
응? 그게 뭐예요?
그건 바로 성조라는 건데요. 그것이 궁금하다. 그 비밀을 알아볼까요?
중국어의 음절에는 우리말 자음과 모음에 해당하는 성모와 운모 외에 성조라고 하는 독특한 음의 높낮이가 있습니다. 우리말 다를 예로 들면 디귿에 해당하는 자음을 성모, 그리고 아에 해당하는 모음을 운모, 거기에 하나 더 음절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소리의 높낮이인 성조가 그것인데요. 자, 오늘은 운모 중에
아, 오, 으, 이, 우, 이,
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아,
는 입을 크게 벌리고 길게
아,
라고 발음하는 거예요.
아, 아,
그리고 는 입을 둥글게 하고 오와 어의 중간 발음으로
오, 오,
라고 발음합니다.
어, 어,
다음
으,
는 입을 약간 벌리고 혀를 뒤로 해서
으,
라고 발음해요.
으, 으,
다음
이,
는 입을 좌우로 당기고 길게
이,
라고 발음하죠.
이, 이,
또 는 입을 동그랗게 오므리고 앞으로 내밀며
우, 우,
라고 발음합니다.
우, 우,
마지막으로
이,
는 입을 동그랗게 만든 뒤 모양이 변하지 않도록 해서
이,
라고 발음해요.
이, 이,
다음 성조는 음의 높낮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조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고 각각의 성조에는 성조 부호가 있습니다. 먼저 일성은 쭉 이어지는 높고 평평한 음을 말하는데요. 음계로 따지면 솔에 해당하는데 산토끼에서
산,
이 부분에 해당하는 소리예요.
아, 오, 으, 이, 우, 유.
이성은 끝을 위로 올리는 소리를 말합니다. 누군가 뭐라고 물었을 때 잘못 알아들었을 경우 라고 되묻죠.
네,
이, 하는 소리와 유사하죠.
네,
아, 오, 으, 이, 우, 유.
다음 삼성은 중간에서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소리를 말합니다. 이때 내린 소리가 아주 낮다는 것에 주의해야 돼요. 무언가를 깨달았을 때 아, 그렇군요 라는 의미의
네,
에 해당하는 소리와 비슷합니다.
아, 오, 으, 이, 우, 유.
마지막으로 사성은 뚝 떨어지는 소리로 짧고 강하게 발음합니다.
아, 오, 으, 이, 우, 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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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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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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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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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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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一、一、一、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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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五、五、五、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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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鱼、鱼、鱼、鱼。
아, 소리의 높낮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꼭 노래하는 것처럼 들리는 거구나.
그래요. 중국어는 같은 말이라도 성조의 높낮이에 따라서 뜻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야 돼요. 그런데 노래하듯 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머리에 쏙쏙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우와, 자신만만한데요? 그럼 아침 인사가 뭐예요?
에이, 그걸 누가 몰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신 있다면서요.
아침 인사하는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그새 잊어버렸구나?
네.
그래요. 발음과 성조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주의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봐요.
你好，
你好，
老师好。
你们好，
你好吗？
我很好，你呢？
我也很好。
再见，再见。早上好，早上好。早安，早安。晚上好，
晚上好。晚安。
晚安。
어때요? 이젠 잘 기억할 수 있겠죠?
그럼요. 물어만 보세요.
지금 방금 한 건데 기억 못하면 안 되죠. <laughs> 오늘은 인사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성조가 있어서 좀 어렵긴 했지만요. 그래도 참 재밌었어요.
맞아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하면 될 거예요.
우와, 그럼 벌써 반이나 배운 거네?
어휴, 무슨 말을 못해요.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밌고 즐거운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再见。
一、二，一、二、三、四。好好听好열려라 신나는 중국어 세상.
좋아, 좋아. 정말 좋아. 보인다, 보여. 중국어가 보인다.
즐겁게 뽀뽀 뽀 리듬.